인생길 험하고 마음지쳐 살아갈 용기 없어질 때 홀로 앉아서 낙심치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시. 평생의 모든 꿈 허물어져 평생의 모든 꿈 허물어 세상의 친구 다 떠날 때 세상의 친구 다 떠날 때 어둠에 앉아서 떨지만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시. 어두운 밤 지나면 새날 오고 어두운 밤 지나고 새날 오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 이 세상 슬픔이 지나고 나면 광명한 새날이 다가오네.
두 손 높이 드십시오.
예수님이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나를 고치시리.
작은 소리로 허밍으로 인생길 인생 작은 소리로 고백합시다.
예수님은 나의 생명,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나를 고치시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랑하는 초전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인생의 골짜기 골짜기, 이 골짜기 넘어가면 괜찮을까? 저 산을 넘으면 괜찮을까? 끊임없이 인생의 골짜기가 나와요. 언제쯤 이 골짜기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까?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진정한 형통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세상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고 힘든 사람들 보면 박복하다, 불쌍하다, 복없다 얘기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을 형통의 사람으로, 용서의 사람으로, 사랑의 사람으로, 섬김의 사람으로, 형제와 이웃을 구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의 인생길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한번 찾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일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우리 영적 마지노선을 넘어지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아버지 하나님 비판하고 아버지 하나님 주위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모세처럼 어떤 경우도 어느 곳에 있더라도 함께 하심을 믿고 어떤 고난도 돌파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끝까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버티고 이를 악물고 버티고 마지막까지 버티고 버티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어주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누리며 하나님 정말 주의 사랑을 진실을 기도합니다.
끝까지 하나님 믿음으로 버텨내게 하옵소서. 끝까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바라보며 버티를 이겨내며 돌파해 나가게 하시고 이 인생의 골짜기를 넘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경우도 하나님을 입술로 기도하며 감사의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힘들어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마지막까지 우리의 입술 지키게 하시고 우리의 영적인 마지노선을 지키며 하나님 마지막까지 견뎌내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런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